하는데 네 개, 다섯 개, 네 개, 다섯 개를 해요. 우리가 내 눈에 그래가 했다고.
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.
네 개, 다섯 개 한다고 우리가.
예.
여섯 개는 많다고 안 해요. 절대 안 해요. 이래 놓으면은 큰 거 팔백, 적은 걸 한 칠백 이래 나가고 뭐 이래 나가고 칠, 팔백 이래 오백도 나가고.
사람 제가 유튜브 하거든요.
유튜브요?
예. 사람 얼굴 안 나와요.
그러면 돼요. 그 정도 하면 돼요. 유튜브 하든지 간에 뭐 여기 전부 다 뭐 유튜브도 하면 못하고 이 기술이 이것도 기술이라고 그래야 아, 그것도 괜찮아요.
그렇죠. 사람 요 사이즈 같으면 그래도 칠, 칠백, 칠백 그램 조금 넘겠는데요.
살리 봐라고 거기 오십, 오십 개. 어, 칠백 그램 넘어야지.
예.
그래야 박스가 좀 나온다 어느 정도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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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삼수, 삼수짜리네, 딱 보니까요.
어, 올해는 아싸리 이야기를 시간이 좀 있어가 조금 크다 이 테레키라.
삼수짜리네, 여기 삼수짜리네.
삼수짜리 기본이에요.
예, 삼수짜리 딱 보니까요.
작년에 내가 삼수짜리 이어가지고 초장에 납품처에 다 십오, 십육 돼 있는 걸 납품할 때 그때는 한 상자에 이만 오천 원씩 다 받았어요.
아, 사장님, 그럼 작년에 삼월, 아, 삼, 삼월에 팔월 하순에 땄네요.
작년에 다 팔았어요. 다 땄어요.
팔월 하순에요.
예, 다 땄어요. 그 대신 적게 달았어요. 남들, 남들 삼, 삼천 상자 딸 때 우리는 이천 상자 땄어요. 그래서 돈은 더 샀어요.
그렇죠. 팔월 하순에 땄으니까요.
일도 적고 그게 나아요. 그 절대 많이 달면 안 돼. 맛없어요.
사장님, 알속기 잘 하시네요.
어요, 할적 뭐네요. 저쪽 아줌마 더 나아요. 나는, 나는 후루꾸라요.
사모님 아닙니까?
예, 더, 더 잘, 내보다 더 나아요.
그럼 지금 알속기를 그럼 두 분이 몇 평 알속기예요?
천, 천이백 평, 두 노트.
사람 한 명도 안 쓰고요.
안 쓰고 할 수 있지. 하기 싫어 안 해, 그렇지.
와, 잠깐만요. 야, 이제 알속기 이제 어려우면 사람 손 한번, 한번 더 대요. 안 그러면 한번 될 거라요.
그래, 한 번 더 더, 살짝 더 되면.
뭐, 안 볼 수도 있고. 지금 요런 거는 다 빠졌는 기고, 요런 거는 다 뺐는 기고, 요거는 알이 어느 정도 굵어졌거든.
예. 요거는 지금 사모님이 다음 이 차 때도 그냥 안 한다 이 말.
그리고, 예. 안 빼, 안 빼. 그거는. 안 빼고, 지금,
요것도 지금 그냥 칠백 그램.
좀 빡빡 해야 되지.
예, 칠백 그램은 나가야 돼.
알 크면 안 돼,
칠백 그램.
예.
알 크면. 알 너무 많이 빼면 안 돼. 맛없어, 맛없어.
요거는, 요, 요만큼 요래 하면 칠백 그램씩 나가거든.
무게도 안 나오고.
와, 사모님 사인 지금 하신 지가 십 년 됐다 했잖아요.
예.
약 십 년 정확한 건 아니라.
구 년, 딱 구 년 차.
아, 두 분이서 알속기 다 하시네.
예.
알속기 선수시네.
지금 저 위에 가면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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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위에, 저, 저수지 위에 가면,
요 이제 밑을 내려가는 거 빼고, 위에 올라가는 거 빼고, 이거를 가시기까,
예.
야?
예.
우리 아들이 그 부부간에 둘이, 아, 다, 아, 며느리는 혼자 하겠구나.
이거를 이렇게 빼는 사람도 있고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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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기가 단발하듯이 이래가 내려가면은 장거 빼고 굵은 거 빼고 그러면 끝난대.
예. 예. 예.
이러면 이제 이 차 안 빼도 되거든.
이 참 빼야 된다, 그죠?
예, 예.
야, 사모님 아직도 잘하신다.
이 차 안 빼도 되고, 여기 딱 이심만 올라 올라가는 거 딱 빼고 밑을 내려가면 가시니까 이렇게 끊는 기라.
물론 빼. 아리를 잘라보네.
예.
예?
예. 그러면은 마이 위에는 네 개, 위에는 보통 건강한 거 심하 네 개, 세 개, 네 개. 예, 올라가는 거 빼고 밑에 가는 거 빼고.
야, 사모님 노하우가 대단하시다.
요래 빼면은 이 차 뺄 것도 별로 없어.
이 차는 그 지나다니면서 살짝만 한 번씩 확인하면 되겠네요.
고. 예, 예, 예.
눈에 보고 많다 싶은 거 주고 하는 거
이 정도만 빼보면. 예. 높이가
이거 저번에 손하면 안 됐어요?
안 돼서 처음이라.
뭐 보면 하잖아.
요, 요렇게 빼보면.
한 번 네 개단 딱 나놔야 돼, 네 개단.
이러면 가시기가 잘하는 사람들은 나는 잘도 못 하는데, 잘하는 사람들 이 가위가 바깥을 안 빠져요. 계속 이 속, 송이 속에서 이렇게 하거든.
예.
너무 적어 지금 하긴 낫어요, 사실상. 근데 우리는 안 기다리고 지금 적을 때 하는 게 낫다고 지금 하는 거야. 지금 이게, 이게 시기적으로 빨라.
근데 저걸 떼주면 알은 더 빨리 굵죠, 뭐요.
옳지, 그게 뭐, 그래서 하는 거지.
그렇지.
훨씬 빨리 굵죠.
응. 밑에 내려갈수록 알이 이거 저 저 좀 적게 썩 놔둬야 되거든. 밑에 내려가.
그 송이 모양이 그래야지 좀 깨쭉하죠.
그렇지. 예, 예.
위에는 빵빵하고 밑에는 좀 깨쭉하고요.
예. 예. 보통 밑에는 뭐 두 개, 한 개씩, 한 개씩 이래 놔둬.
야, 저는 깜짝 놀라는 게 노반하고 두 분이 천이백 평을 아쉽게 다 하시니까.
예. 높여야 된다.
예?
지금 우리가 장거 빠지거든.
예.
장거 지금 대기 장거는 지금 안, 안 했다고.
아, 요런 건 손 안 댔잖아요.
이건 손 안 댔는데 이 기장이 너무 길어.
그렇죠.
예. 요래가.
그대, 저래 막 팔백 그램 넘겠다. 구백 그램.
아이고, 일 킬로그램다, 일 킬로그램.
예, 구백 그램 가면 되겠더라.
예, 일 킬로그램다, 일 킬로그램.
요, 요, 고에 더 잘라야지 칠백오십 나오겠네요.
요거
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다.
그렇죠.
다섯 단.
요 정도 하면 칠백 한, 한 삼십.
아, 그거 안 하니까 유튜브 그거 다 올라왔는 거지. 그런데도 욕심 많게 지랄 하니까.
그 사장님은 그래도 두 송이는 안 달았네요.
에이, 이 새끼들 묵도 많아.
두, 두 송이 안 달아도 많은데 뭐.
묵도 못한다.
안 그래요?
지금 결과지가 거의 촘촘히 다 잘 나왔네요.
예.
작년에 내 자랑하면 할게요.
예.
이들 반에서 내, 내끼 맛 제일 좋았어요.
이거는, 요런 건 안 돼.
사장님 보통 이거 한 육백 평에,
두 손 안 돼도 돼. 요런 거, 요런 두 손이 안 돼. 두 손 안 돼도.
육백 평에 한 봉지 몇 개 정도 사요?
봉지야?
예.
봉지 나는 모르겠는데.
봉지 작년에 구천 개, 칠천오백 개, 칠천 개.
칠천오백 개요? 나무 이거 한 육 년생,
아니다.
안 돼요.
삼, 올해 사 년.
오 년생입니까?
오 년생,
오 년생, 원래 오 년생이죠.
올게 이제 두 분 따는데 뭐.
사 년생. 작년 삼 년생이었고, 올해 사 년.
아, 원래 사 년생입니까?
예.
그런데 여기는 나무가 오래된 나무도 안 캤잖아, 내가. 여기는, 여기 막 단지나무.
이거 말고 저쪽에 또 하나가 또 있거든.
아, 나무는 뭐 사 년생 치고 약하진 않네요.
예. 요런 건 아예 자러가 좀 더 놔, 알맹이 좀 더 놔둬.
이건 놔둘 거고요.
이건 분량 짜보고. 요거는 내가 안경 안 가와 갔다가 잘 몰라. 안경을 가져와야.
포도나무 알속기 한 지는 이제 사인 알속기 한 지는 한 팔 년 차 되네요.
예. 그렇지.
원래 팔 년 차네요.
전에보다 알을 좀 적게 놔두는 편이지. 알을.
그렇죠.
알을.
가격 때문에.
예, 예. 전에는 좀 더 놔뒀거든.
예, 이제는 뭐 알 적게 나면 당도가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잖아요.
그렇지. 예, 아무래도
예.
누구는 거 빼고.
이 교과서다, 교과서. 사모님.
교과서가 또, 이 집의 아들은 또 교과서 또 있습니다. 구, 국어책, 국어책.
아, 아드님이 또 잘해요?
얼마나 잘하는지 모른다.
아드님요?
예.
아드님 농사지요?
직장 다니면서라.
직장 다니면서.
예.
이야, 대단하시다.
직장 다니면서라 하는데, 그거는 진짜 국어책 그대로다.
아주 그만 잘해요.
예. 정확하게. 우리는 많으니까 그만이는 못 하는데, 이 두 나이 붙으면 안 돼. 그 집에는.
결국에는 알속기도 잘해야지 송이가 참하잖아요.
그렇지.
송이도 참하면 아무래도 당도가 같은 당도에 있을 땐 또 가격이 더 잘 나오잖아요.
당도도 그렇고, 알도 이래 참하게 빼놓으면, 저, 그게 좋지.
예, 송이가 참하죠.
예, 담아놔도, 이건 저쪽에 끼라가.
예. 포장하기도 좋고, 송이도 참하고, 가격도 잘 나오고.
예.
여기 들판에서 최고 최고 먼저 심은 사람이 내하고 같이 심은 사람이 대동공업 하다 나온 사람 그 사람 이름 뭐고 신춘호가 이름 뭐고 그 위에 신촌 동장 종대도 내가 같이 심었고
아, 구 년차 같으면 오래됐죠. 그럼 저 전지리하고 사월 다음에 심으면 돼요.
그 말을 심을 내보고 심으라게 그래 심은
예, 전지리 사월 그쪽에 이제 십 년차 넘는 분이 몇 분 있거든요. 십 년차, 십일 년차, 십이 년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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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예, 예. 글로도 제가 갑니다.
음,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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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현지 아들 하는 거고 내보고 심으라게 그래 심으면 되겠.
예. 거기에는 이제 십 년차, 십일 년차, 십이 년차 이렇게 있어요.
앞으로 왜 될랑 모르지.
사이는 뭐 맛있, 포도가 맛있는 겁니다.
아니 맛있지. 잘 익어.
예, 욕, 욕심을 내가 그렇죠.
음,
너무 많이 달고 또 덜 익으실 따 그렇죠.
맞아. 음, 음,
맛있지 이게 잘, 잘 내려봐.
아, 사이가 진짜 맛있는 포도입니다.
어 맛있지. 아삭아삭하게 진짜.
복숭아 이런 거 뭐 아무리 달아 보이소 뭐 십칠 불, 십팔 불 가는 복숭아가 별로 없어요.
어 당도가 문제가 아니고 향이 좋다.
그렇죠. 향이 망고향 나고 이런 게
향이 나고 특히 있잖아 식감이 좋잖아. 아삭아삭해.
맞습니다. 농, 농민분들이 너무 욕심내가 그래요.
음, 맞아.
아,
당도를 뭐 십일, 십이, 십삼 이런 걸 너무 많이 땄어요.
그거는
십이, 삼, 십이 브릭스, 십삼 브릭스를 너무 많이 땄어요.
그게 말도 안 그래.
작년에 그런 바람에 이 킬로그램에 심한 걸 내 경매가 보니 삼천짜리 되던데요.
그래 사도 안 했대.
이 킬로그램에 만 원 밑으로 작년에 반, 반, 반이 넘었어요.
김치나도 그 개새끼다 때려 죽이고.
안 그랬나? 암양 사람.
전국적으로 다 그랬어요.
지금 요 암양 사람 그 그래가지고 한 사람 막 따내가지고 달아봤나 카이기는 달아보자. 그 카이기는 단다고 와가 밭에 와가 잰다고 막 칸당 합디고 재러 온다고. 저거는 그래 가격이 안 나가니까 그게 안 나가니까 재지 마라 이기지 이제.
예. 하여튼 사회 말씀대로 결국은 당도를 농민분들이, 농민분들이 잘못이라 사실은.
맞아.
예.
그렇게 만들었는데.
그리 십이, 십삼 이런 거 따면 안 돼요.
응. 추석이 일찍은 하네.
작년에 전국적으로 다 너무 덜 익은 거 너무 많이 땄어요.
응.
아무리 더 있는 게 아니라 좀 된다 카이기네 지나가기나 심어가지고 돈이
맞아요. 이건 또 완전 논땅에 심으면 잘 안 익거든요.
응.
나갔다 제일
아이고, 최고입니다. 자갈땅 최고 맞습니다.
저 밑에 자갈땅 있잖아요.
예. 있는 것도 빨리 익고, 이건 사질 양토를 좋아합니다.
응. 응.
야, 사모님 아쉽게 잘 하신다.
대부분 뭐 울로 딱 다섯 개 딱 올리고 밑에 네 개, 위에 기는 두 개, 두 개씩, 세 개씩은 네 개, 다섯 개씩 딱 하고 안 되는 거는 세 개 하지만 그럼 밑에 내려갈수록 뭐 누붙는 거 빼쁘고 뭐 불량 빼쁘고 뭐 그러면은 뭐 할 것도 없지 뭐.
이렇게
응, 끝나고.
아까 전화에 안 가더나 그 위에서 알리는 안 가더나.
<laughs> 예? 맞아요. 위에 살리는 못하지.
이게 시알리 감수 못하죠.
살리가면은 못하지. 와, 이거는 진짜 골치 아프네. 이거는.
이건 좀 많네.
이거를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나. 보자.
적게 달면 맛이죠. 적게 달아. 맨날 송이 좀 해놔야 하고
조금 날려야 돼. 다 날리고.
그래서 자연, 작년에 사인 나무 뽑은 집도 제법 있어요.
가격이 그래가지고.
이 사인밭에 그냥 논땅에 막 심었거든요.
예.
근데 성토도 안 하고 막 심었어요.
예, 아, 예,
그 물씨잖아요.
안 돼, 그럼.
물 심으면 당도 올라갑니까? 나무도 죽죠.
예,
거기다가 또 생소똥은 워낙 많이 해가지고요.
아,
가스 차가지고 그 돈 된다 하니까 사장님 말씀이 그냥 막 심어요.
음, 일 년이라도 빨리 딸라고.
그렇죠. 이 토양을 만들어 심어야 되는데. 그, 그래 뽑은 집 많아요. 이 시 가면 사, 오 나가요.
음,
포도가 짧아가지고 당도 올라갑니까?
여러 빼놨다.
아, 잘하셨네.
음, 어.
일 킬로그램 이백짜리 하나 만들었어.
그러면 저 농사는 사인 농사만 하십니까?
네, 예.
두 노때요? 아이고, 이것만 뭐 하셔도.
저 밑에 저 복숭아 있나? 저기, 응, 신비,
아, 복숭아도 있어요. 복숭아는 뭐 있어요? 신비 몇 평 심어놨어요?
육백 평, 맹 요거하고 똑같, 바로 밑에 창고 있는데, 거기.
옛날에 요 같은 나이네요.
예, 요거 밑에, 예.
신비 이번 주에 딱 있던데요.
요번 주에,
저번 주에 달라고 사람들 저거 하대. 이사 따고 다 하대. 준비하대.
예. 와, 신비 오늘 경매가 나왔는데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 나왔더라고요.
얼마?
육만 원요.
와, 많이 나왔네.
키로당 육만 원.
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.
우와, 작년보다 더 비싸네요.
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. 경상 신비인데 난 누집 건지 몰라요.
음,
우와, 따가 팔아야 되네. 그러면 씨발로 놔두면 안 되네.
근데 언제 이 킬로그램에 이만짜리도 있고요.
이 킬로그램 이만 원 키로, 키로당 만 원 같으면 돈, 돈 꿀리지. 오만 원이다, 상자에.
맛있어야 됩니다. 근데 제가 오늘, 오늘 신비밭에 한, 한 스무 군 넘게 다녔거든요.
예.
이번 주에 뭐 딸 수 있는 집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이 암양이가 좀 빠르잖아요.
이야, 돈 되네,
이거는
암양은 좀 빨라요. 제가 오늘은 제가 알속기 이제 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 알속기 하신 분이 연차가 한 구 년 차십니다.
와, 또,
사모님 알속기 잘 하시네. 천이백 평 가족이 다 하시네. 그러니까 자제분들이 가끔 도와주고요. 두 분이 다 하시네요. 그죠?
예, 예. 넙, 넙 해.
자제분들이 주,
넙도 한창 뺄 때는 넙 해야지.
아, 몇 사람 해요?
예. 다 못한다. 지금은 여기 좀 알이 자르가 우리 두 들어 하는데 그 외에는 업 좀 해야 돼.
예. 요거는 좀 해보면은 손 조금만 손 보면 될 것 같은데요.
와, 봐도 돼요.
이거는 안 봐, 이제. 안 보려고 이렇게 많이 빼보잖아.
거의 안 보겠어요.
예, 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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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잘하면 될 수도 있고.
어쩌다가, 어쩌. 예, 여기 내려오거든.
그렇지.
꼭 내려오고, 올라, 올라가는 거 끊어보면 이게 자꾸 내려오잖아.
예. 그러니까요.
올라, 이 치기 드는 거 끊어보고.
예.
그럼 거의 안 볼라고.
그 사람 지금 한 가지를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, 알빼기를 너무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요.
예.
알빼기를 많이 하면은 사십 개짜리나 팔십 개짜리를 가산을 하면 팔십 개짜리가 더 맛있어요. 똑같은 무게를 달았을 때는 팔십 개짜리가 훨씬 더 맛있다 생각해야 돼. 알이 너무 적으면 알이 굵어가 당도가 안 올라가요.
요 사장님 알속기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